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이스터 장인 카페 공식사부 인천석바위반도학원 주현쌤입니다. 조금 아까 제가 블루스 음악에 246 따닥발 꽃 중의 꽃, 꺾기발 스텝을 제가 잠시 한 1분 동안에 블루스 음악에 맞춰서 시연을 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 시연한 영상을 제가 부연 설명을 지금부터 강의로 해드릴까 합니다. 자, 그러면은 따닥발, 246 따닥발 스텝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2, 4, 6, 2, 4, 6, 2, 4, 6, 1, 2, 3, 4, 6, 1, 2, 3, 4, 6, 1, 2, 3, 4. 여기서 카운터가 4, 5, 6, 4, 5, 6을 꺾었습니다. 4, 5, 6. 하나 잡고 2, 3, 4. 6, 1, 2, 3, 4, 5, 6, 1, 2, 3, 4 이렇게 되는데요. 자, 그럼 어떻게 하냐면은, 자, 여기서 이 꺾기발 하는 방법은 우리가 6, 1, 2, 3, 4, 5, 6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렇게 해서는 배울 수가 없어요. 뭐 속된 말로 이제 이해를 잘하신 분들은 배우겠지만 보통 일반 매니아들은 어려워요. 어려운데, 자, 이 발에서 핵심이 뭐냐면은 꺾기는 비빔발. 즉 무슨 얘기냐면, 자, 왼발이죠. 이 남자는 왼발이고 여자는 반대로 오른발인데, 이 왼발의 이 기둥이 비빔발, 이 발을 비빔을 잘 해야 돼요. 그래서 자, 우리 꺾기를 하면은 여기서 4, 발을 꺾어줘야 돼요. 5를 꺾고 오른발과 왼발 이 사이에 이 장단이 사이로 이게 발이 서로 교차가 돼야 돼요. 센터에서 4, 5, 6 이렇게. 그런데 이렇게 해서는 안 되고, 그러면은 이거 자르려고 그러면은 먼저 자, 왼발, 남자들은 자, 왼발의 기둥을 잡고 자, 이 발을 때리면서 4, 이 발을 두 번 비벼요. 4, 5, 6. 자, 뭐 어떻게 하냐? 우리가 보통 보편적으로 뒷발을 heel, toe, ball. 다시 뒤쪽을 힐이라고 그러고 앞을 볼이라고 그러고, 아니 toe라고 그러고 여기를 볼이라고 그래요. Heel, toe, ball. 자, 이 상태인데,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이 남자들 왼쪽이죠. 왼쪽 기둥이죠. 체중을 실은 발을 기둥이라고 그래요. 기둥을 실어서, 체중을 실어서 안쪽 힐 쪽을 안쪽으로 두 번 비비는 거예요. 이렇게. 두 번, 두 번. 응? 다 때리고 두 번. 자, 이런 식으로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때 중심축은 볼의 중심을 잡고 안쪽 힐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4, 5, 6. 4, 5, 6. 4, 5, 6. 4, 5, 6. 4, 5, 6. 이때 이 발은 이쪽에 앞으로 빼서 놓고 이게 들면서 5에 5, 6. 4, 5, 6. 자, 이렇게 하면은 이쪽에 또 체중이 실려서 힘이 드니까 반대로 또 여자 발도 할 줄 알아야 되니까 요즘은 양발을 다 써야 돼요. 남자 스텝, 여자 스텝 다 여자 발, 남자 발 따로 없어요. 요즘에는 66 통합발도 마찬가지식으로. 자, 이번에는 반대발로 4, 5, 6. 4, 5, 6. 4, 5, 6. 4, 5, 6. 4, 5, 6. 이렇게 하나, 둘, 셋도 좋고, 아무튼 때려서 이 발 동시에 들면서 뒤쪽 휠 쪽을 두 번 당겨요. 한 번, 두 번 이렇게. 예? 자, 한 번, 두 번 이런 식으로 반대 방향, 시계 반대 방향, 시계 방향이죠. 시계 반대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고 자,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 비빔이 잘 될 때, 잘 이렇게, 예? 잘 되고 나면 이걸 많이 해야 돼요. 많이. 이걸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이 과정을 많이 하고 나서 이게 몸에 숙달이 되면 그때, 자, 그 다음에 하는 게 뭐냐면, 자, 이 반대반, 이 발. 이 발을, 살을 여기다가 우리가 보통 옛날 이 사륙은 이 발을 모아서 6, 2, 4, 6, 2, 4, 6, 2, 몸에 바운스 넣죠. 이렇게 6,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옛날에 이제 따닥하기 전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발 포지션을 잡았는데, 따닥발 하면서 어떤 포스를 잡냐면, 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엣지발을 쓰기 위해서 약간 이 오른발을 왼발 앞에 살짝 내요. 내고 이 발을 시계로 볼 때는 이쪽 발을 1시 방향, 1시 방향으로 틀어주고, 또 반대쪽인 왼쪽 발은 11시 방향 싹 틀면 이게 꽃이 피었다 해서 꽃봉오리 베이직이라고 해요. 꽃봉오리 스텝 포스. 그리고 이 발은 기둥을 세워서 피고, 예, 이렇게 이런 자세에서 이게 4가 돼요. 이 사륙은 이게 4인데 붙이면 이게 4, 6, 2, 4, 6, 2, 4인데, 이제 따닥발에서 베이직 자세는 약간 꽃이 피었다. 꽃봉오리 베이직을 씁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자, 여기서 이 발이, 자, 나가서 하는데, 자, 이 발을 놓는데 여기서 여기다 놔요. 살 짝 치면 짝이 강하니까 때려. 짝이 때려주고, 그 다음에 아까 이거 연습 많이 했죠. 이거 조금 아까 이거 이렇게 도는 연습, 이걸 많이 해줘야 돼요. 겁나게 해줘야 돼요. 이거를. 이 발이 자연스럽게 돌릴 거예요. 그럴 때 탁 끊어쳐야 됩니다. 스타카토에서 텐션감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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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어떤 사람들 이런 사람 있어요. 이렇게. 이런 사람. 이건 절대 안 돼요. 이렇게. 안 되고, 이거 4, 5, 6, 툭 쳐야 돼요. 툭, 툭, 4, 5, 6, 탁 쳐야 돼요. 이 끊어칠 줄 알아야 꺾기발이 이쁘게 잘 나와요. 자, 그래서 그러면은 이거 하고 나면 이것을 많이 하고 나서 이게 몸이 익으면 그 다음 동작에, 자, 이 발, 이 발, 요 발을 또 연습을 해줘야 돼요. 이 발은, 자, 약간 팔자로 놔서 꺾어놓고 꺾고 이 발을 당겨요. 여기다. 당기는데 당긴 위치가 어디냐면은 보통 사람은 다 여기 보면 여기가 이렇게 골이 파였어요. 이렇게 골. 평발이 아닌 이상은. 이 골 파진 이 발 사이에다가 이 뒤꿈치를 딱 댑니다. 이렇게 되는데, 이 오른쪽 발에 꺾는 발은 45도 정도, 45도. 이게 90도겠죠? 45도. 그러니까 많이 더 올려야 돼요. 이 꺾기를 많이, 많이 꺾어야 째가 이쁘게 나와요. 엣지가. 이렇게 쉽게 말하면 이런 째가 많이 나오죠. 이런 자세. 이렇게 되는 것보다 많이 들어야 이쁘죠. 더. 그리고 이걸 그냥 대는 거예요. 여기다가. 여기다. 되는데, 이 공간이 삼각형이 돼요. 삼각형. 삼각형. 이렇게. 이렇게도 안 이뻐요. 너무 달아도 안 이쁘고. 딱, 이 골 사이에 여기 평발이 아니면 여기 저기 중간에 홈이 파였어요. 보통 사람들은 이 이 홈 사이에 이 뒤꿈치를 딱 대는 겁니다. 대는데 중요한 것은 왼발은 피고, 쫙 펴주고, 오른발은 까치발을 많이 들어서 15도 각도로 틀어서 딱 붙이는 거예요. 장단지가 서로 다 거예요. 네? 그리고 이 골반을 약간 틀어줘요. 45도로. 약간. 가슴 정면 보고, 골반만 딱 틀어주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발 모양은 저기 저 1시 방향을 보고, 골반은 11시 방향 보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죠. 발이 포스가 이 상태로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마지막 꺾기 발의 자세가 이 발을 꺾어서 대고, 이 발은 돌고, 두 가지를 같이 일을 해야 돼요. 두 가지를 같이 동시에. 그리고 어디서 만나냐? 센터에서, 정중앙에서 만나는데 힘의 분배는 5대5로. 힘의 분배는 5대5입니다. 자, 4. 아까 연습했죠? 두 번 도는 거. 4. 꺾으면서 틀어줘요. 그리고 마지막에선 붙여줘. 6. 그러니까 4는 강, 5는 약. 따닥, 아니, 짝춤은 짝이 강이고 쿵이 약이에요. 강, 약, 강. 다시 한번 해볼게요. 강, 약, 강. 강, 약, 강. 그래놓고 이 발의 위치는 15도, 아니 45도 각도로, 45도로, 아니, 까치발 들어주고, 발 밑에 꼬리는 1시 방향, 이 무릎은 11시 방향. 이래서 째가 이쁘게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가 마무리가 되겠어요. 처음에는 뭘 많이 하냐면 비빔. 첫 번째, 이 비비는 연습. 이게 꽃이다. 여기 안 되면 절대 꺾기를 할 수가 없어요. 이 발. 이걸 편하게 해야 돼요. 많이. 이게 되고 나면, 이게 되고 났을 때, 그 다음에 오른발. 오른발을 꺾고 붙이고. 다시.
꺾고 붙이고 이렇게 꺾고 붙이고. 그다음 그러고 나서 두 가지를 같이 하는 겁니다. 여기서 4, 5, 6. 다시 한번 4, 5 까치발 많이 들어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 잡고 2, 3, 4. 다시 한번 6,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래서 꺾기발이 완료가 됩니다. 자, 꺾기발이 겁나 어려운데, 자, 방법은 뭐냐? 포인트는, 꺾기 스텝의 포인트는 이 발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 기둥발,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요 발의 비빔이 잘 돼야 돼요. 비빔발. 모든 게 비빔발을 잘 쳐야 돼요. 발 잘해야 춤이 잘 이쁘게 나와요. 비빔발 이렇게. 휘리 안쪽 두 번 강화해야 돼요. 두 번. 4, 5 이렇게 비빔발. 이 연습 많이 해야 됩니다. 이거. 비빔 연습. 이게 안 되는 사람도 있어요. 이게 안 되면 꺾기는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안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고 나서 이게 되고 나면 이게 힘들면 또 반대발로 여자 먼저 해야 돼. 여자 스텝도. 응? 동시. 양발 다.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똑같이요. 이렇게 쪼이고 2, 3, 4, 6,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2, 3, 4. 이런 식이죠. 자, 4, 5, 6, 2, 3, 4. 자, 이렇게 하시고 다음 시간에는 양발 꺾기, 양발 비빔발을 제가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